팀에서도 바로 모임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아웃룩 안 가고요. 팀에서 이렇게 아래 보면 비디오 모양이 있습니다. 얘를 딱 누르면 이렇게 창이 뜨고요. 제목을 입력을 합니다. A팀 미팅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 모임 시작을 누르면 바로 미팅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 팀끼리. 그런데 자, 저는 우리 팀 미팅을 하고 싶은데 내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아래쪽에 모임 예약을 누릅니다. 그러면 네, 팀에서 모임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제목 넣고요. 참석자 추가 넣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날짜 넣고요. 참석자 추가를 안 누르면 그냥 우리 팀에 보여지게 돼요. 근데 필수적으로 그 팀에 누가 들어와야 된다는 지정을 해주실 때는 이걸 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일정 도움이라고 있어요. 필수 참석자를 추가를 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이 일정이 언제 가능한지 이런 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추천 시간도 보여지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보내기 누르게 되면 바로 일정이 예약이 되기 때문에 편하게 모임도 그냥 팀에서 바로 만들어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하는 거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아웃룩하고 쉐어포인트하고 원드라이브 가고 뭐 공유하고 이게 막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팀즈 안에서 다 가능하게 되는 거죠.